지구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금품수수입니다. 저번 영상까지는 비지엠만 나오다가 사람 음성이 나오니까 당황하셨나요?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댓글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시간이 좀 지나도 답글은 다 달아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제 목소리를 담아보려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고마움을 조금이나마 보태기 위해서 결정했습니다. 혹시 제 목소리가 부담스러우시면 볼륨은 영으로 맞춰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보루토 눈에 대해서 추측해 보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전생안을 이야기하면서 나루토 극장판 더 라스트에 나온 오오츠츠키 토네리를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녀석이 보루토 팔 화에 등장했습니다. 보루토의 눈이 나루토 극장판 더 라스트에 나왔던 전생안인 게 거의 맞아 들어갑니다. 어째서 팔 화에 토네리가 등장했을까요? 일단 토네리가 등장하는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寄宿にほうき星が入った。精神の定め、収穫の時は近い。鍵となるのはやはり彼か。
あれ、ここ？え、
私は君の夢を通して語りかけている。
夢ってあんた一体。
渦巻きボルト、君の瞳はいずれ来たる破滅に対する希望の星だ。
は？
君の中には希望の力が眠っている。
まさかこの目に。
君はその目で世界の運命を背負うことになる。その目が君を導くだろう。闇を払う光を。
꿈에서 일어나자마자 눈의 감각을 느낀 보루토는 거울을 확인하고 확신합니다. 꿈속에서 토네리가 말한 언젠가 다가올 파멸에 대항할 수 있는 희망의 별이 바로 자신의 눈이라는 것을요. 꿈에서 깨어난 보루토는 특별한 무언가를 느끼게 되고 자신의 눈이 백안이라고 확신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특별한 눈을 가족들에게 이야기하는데 백안은 엄청난 수련을 통해서 발현되거나 히마와리처럼 갑자기 개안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련도 하지 않고 놀기만 한 보루토가 백안을 개안했다고 하니 믿을 수 없는 나루토는 증명해달라고 합니다. 믿어주지 않자 보루토는 실망합니다. 그러자 히나타는 할아버지한테 가서 백안인지 확인해보자고 합니다. 보루토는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믿게 해주겠다고 선언합니다. 나루토의 할아버지이자 히나타의 아버지이며 칠 대 호카게 나루토의 장인 어른이고 사 대 호카게 미나토와 우즈마키 쿠시나의 사돈인 휴우가 히아시에게 보루토의 눈이 백안인지 확인하러 갑니다. 보루토는 히아시에게 백안이 생긴 것 같다고 말합니다. 히아시는 백안에 대하여 설명해 줍니다. 백안은 휴우가 일족의 혈계 한 개이며 휴우가 후손들만 이어받을 수 있는 특별한 동술 중 하나라고 합니다. 휴우가 일족이라고 모두 개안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백안도 닌자의 기술이며 많은 단련과 힘든 훈련 없이 개안하는 일은 없다고 합니다. 진짜 백안이라면 자신이나 주위의 사람들이 확실히 눈치를 챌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히아시는 보루토가 백안인지 아닌지 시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비가 막으며 손자한테 멋있게 보이고 싶어도 넘어져서 허리 다치시고 아버지는 봐주는 거 못하니까 보루토에게 미움받을 거라고 자신이 상대하겠다고 합니다. 보루토는 자신의 눈을 증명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상대합니다. 그런 보루토를 보며 하나비도 진지하게 대련을 합니다. 어린 시절 나루토처럼 그림자 분신을 아주 잘 이용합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비의 팔계장 회천으로 대련은 마무리됩니다. 하나비는 보루토에게 백안이 발현된 흔적이 없다고 보루토의 눈은 백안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히아시는 나루토에게 보루토의 백안이 발현되지 않아서 실망하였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나루토는 보루토가 거짓말을 한 것 같지 않아서 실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처음 보루토에게 이야기를 들었을 땐 아빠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했답니다. 보루토는 요령을 잘 핀다고 해야 되나 그냥 잔머리가 좋다고 알고 있었는데 오늘은 달랐고 거짓말이었으면 그렇게 필사적으로 달려들지 않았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런 보루토는 오랜만에 봤고 정말로 뭔가 있다고 말합니다. 나루토의 말을 들은 히아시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보루토가 말한 능력이 도대체 무엇일까 궁금해합니다. 안 좋은 현상만 아니길 바라고 있습니다. 히아시는 히마와리의 백안은 어떠냐고 물어봅니다. 나루토는 처음 백안을 발현하고 나서 그 이후엔 아직 백안이 발현된 적이 없다고 말해줍니다. 보루토는 자신의 꿈이 그저 꿈일 뿐인 것인지 고민합니다. 하나비는 보루토가 나루토에게 말 못할 어떤 걸 숨기고 있는지 눈치챕니다. 실망했냐고 물어보는 보루토에게 하나비는 대련할 때 진심이 느껴졌다고 말해줍니다. 그러면서 힘들어지면 자신한테 상담하러 오라고 합니다. 결국 혼자 해결해야 되는 보루토는 그 특이한 눈이 될 때 느꼈던 감각을 꺼내려 합니다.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대련 중에 특별한 눈이 나오지 않아서 자신을 거짓말쟁이로 볼까봐 걱정합니다. 하지만 바로 임시 포기 후 고기 감자나 더 먹을 걸이란 생각도 못한 드립을 칩니다. 결국 눈의 정체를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시카다이는 보루토에게 나루토에게 큰 소리 못 쳐서 우울해할 줄 알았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멀쩡한 보루토를 보고 놀라워합니다. 보루토는 이제 백안인지 아닌지 상관없다고 결과로 보여줄 거라고 말합니다. 즉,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겠다고 결심합니다. 놀고 먹고 게임하던 보루토가 드디어 수련하는 모습이 나오겠네요. 나루토 때 차크라로 물 위를 걷고 나무 타고 떨어지고 뭐 그런 추억의 장면은 이제 나오지 않겠죠?
일명 고스트 찾기 대작전을 시작하는 보루토 일행들. 과연 보루토는 고스트의 정체를 밝힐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미즈키 정체가 궁금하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